해드릴게요. 더원부동산연구소의 최혜정 대표 나오셨어요. 대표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요, 이 서울 서남권에 위치한 양천구 지역으로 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이 양천구 지역은 이 서남권, 서울 서남권 중에서도 7개 자치구가 있는데요. 소득이 가장 높은 고소득 비율이 가장 높은 곳이 바로 양천구고요. 그리고 25개 자치구 중에서도 인구 밀도가 가장 높은 곳도 바로 양천구입니다. 특히 학군이 우수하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곳이기도 한데요. 이 지역 지금 아파트 시세, 30평대 아파트 시세가 25억대를 지금 향해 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 재건축 단지들에 인접한 곳에 다세대 주택 하나 마련하셔서요. 앞으로 아파트 입주권을 또 기대해 볼 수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 지역 오늘 제가 설명드릴 거고요. 또 하나의 지역은 서울의 중심 바로 중구죠. 중심답게 임대 수익하시기에도 좋고 단기 차익 가져가시기에도 좋은 지역, 바로 중구 지역에 대해서 제가 오피스텔 매물과 또 지역 설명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의 학군하면 정말 세 손가락 안에 드는 그 목동으로 대표되는 지역입니다. 양천구에서 아파트가 아닌 다른 주택을 통해 또 투자 계획 세워보실 수 있는 기회, 그리고 업무지가 밀접한 중구와 관련된 이야기 마련되어 있으니까 이 시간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요. 먼저 양천구로 좀 가볼게요. 어떤 투자 전략으로 접근할 수 있을까요, 대표님?
예, 매물 설명부터 드릴 건데요. 염창역의 인근에 있는 역세권 다세대 주택인데요. 역세권 시프트 사업을 10년 전부터 추진해 오다가 지금은 이제 약간의 걸림돌, 동의율 문제로 해서 약간 주춤하고 있는데 지금 상황이 이 정책적으로 이런 역세권 시프트 사업을 권장해서 이 소형주택을 공급하려는 그런 추세에 있다 보니까 요즘 매우 핫한 그런 거래의 부동산 시장이 바로 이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매물 설명드릴게요. 예, 규모는 총 4층 중에 4층 매물이고요. 준공은 2006년도에 이미 완료가 돼서 건물은 약 실면적이 15평에 해당하기 때문에 가족 단위 거주가 유리하고요. 매매 가격 저렴하죠. 2억 5천만 원인데요. 리모델링 완료됐는데 전세 2억 원에 지금 임대 계약되어 있으니까 전세를 투자 시 5천만 원으로 해서 접근 가능하시겠고요. 1차 역세권에 해당하는 위치에 있습니다. 5천만 원 투자하셔서 좀 중장기적으로 내다보신다면은 이 지역의 아파트 시세가 월등히 높기 때문에 지금은 프리미엄 없이 들어가셔서 좀 중장기적인 것이 단점이기는 하지만 아파트 인기 높은 아파트의 입주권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기에는 좋은 매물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예, 두 번째 매물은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규모가 상당히 높은 규모를 가지고 있는데 오피스텔 50세대, 아파트 29세대고요. 총 18층 규모고 준공은 2023년 3월에 예정입니다. 건물은 면적 크죠. 68제곱미터니까 거의 한 20평 정도의 전용 면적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분양 가격이 5억 4,900만 원에 부가세 포함된 가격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전세가 4억 5천에서 5억 원대를 형성을 하고 있으니까 전세로 투자하셨을 때는 최소 4,900만 원이면 접근 가능한 매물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서울시 양천구의 아파트 시세 한번 말씀드려보면은요. 7월 12일자 기준으로 해서 매매가 평균이고요. 또 전세가 평균이에요. 비슷한 가격대 가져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30평대 기준 아파트 매매 전세 시세 가격 말씀드려볼게요. 30평대 매매 호가 7억에서 27억 5천만 원대고요. 전세 호가는 5억에서 12억 원대를 형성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이 지역 가보시면 소형주택이 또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투룸이고 원룸이에요. 분양 시세, 전세 시세, 월세 시세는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지역 분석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이 세 개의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목동 재건축 아파트 14개 단지가 있는 목동이 있고요. 신정동이 있고요. 신월동이 있습니다. 이게 세 개의 동으로 해서 형성된 지역이 바로 이곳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예, 이 지역에 대해서 설명드려보면은요. 인구 밀도가 25개 자치구 중에서도 가장 높은 곳이 바로 이곳이고요. 특히나 전체 면적 중에 주거지역이 70%를 차지하는데 전체 이런 주거지역에서 아파트가 차지하는 비중이 44%니까 아파트 주거지역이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무엇보다도 이 서울 서남권에 있는 7개 자치구 중에서 고소득층의 비율이 가장 높다는 게 장점으로 보여집니다. 이 양질의 고소득자들이 이곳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집가 상승을 유도하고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겠고요. 거의 또 강남권 출근하시는 분들이 많이 주거하시고 있는 곳이 이 지역인 점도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예, 지역 분석에 있어서 이 교통 부분 말씀드리면은요, 2호선과 9호선 그리고 5호선이 이렇게 지나가죠. 무엇보다도 강남권 중심을 관통해서 지나가는 호선이 9호선과 2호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남 출퇴근하시는 분들 많이 선호하는 지역이 바로 이 지역이다라고도 이해를 해보실 수가 있겠고요. 예. 호재 들어가 볼게요. 교통에 있어서 이 목동선 경전철에 대한 부분, 영등포구 당산역에서 양천구 신월동까지 연결이 되는데 2022년 착공해서 2028년에 개통을 앞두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 홍대에서 부천까지 2024년 착공해서 2030년 준공을 앞두고 있는 대장 홍대선도 함께 호재로 작용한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이 노선 선정 당시 지역 균형 발전 측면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다는 이 강북 횡단선에 대해서는 이 청량리역에서 목동역까지 해서 올해 착공을 예정을 하고 있다. 9월 1일 예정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 월드컵 대교는 내년 12월에 완공을 또 앞두고 있고요. 교통 많은 양천구, 호재 많은 양천구입니다. 서부 간선도로 지하화 사업에 대해서도 2021년 9월에 개통 앞두고 있는 부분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최근 소식으로 인해서는 이 4차 대도시권 광역교통 시행 계획안에 대한 부분 발표가 됐죠. 지하철 2호선 청라 가는 거, 또 김포에서 검단 가는 5호선에 대한 연장에 대한 추가 검토 사업으로 이 부분이 추가된 부분도 장점으로 작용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호재 들어가 볼게요. 서부 트럭 터미널 도시 첨단 물류 복합단지가 있습니다. 투시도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2019년에 착공해서 2024년에 완공을 목표로 두고 있는데 무엇보다도 여기에 물류창고, 문화집회, 쇼핑몰, 오피스텔, 아파트가 이곳에 들어서게 됩니다. 특히나 2만여 명의 고용 창출 효과를 가져온다는 부분도 지역의 가치 상승을 도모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마곡지구, 바로 양천구의 바로 위에 위치를 하고 있죠. 많은 기업들, 대기업들이 이곳에 입주를 했고 또 추가적으로 입주를 가져오는 이곳은 이 주거지역이 또 그렇게 많이 형성이 되어 있지만 부족합니다. 이 부분을 양천구에서도 흡수할 수가 있기 때문에 흡수되어 있는 그런 인원들로 인해서 또 양천구의 가치 상승도 함께 도모해 보실 수 있는 부분 말씀드리겠고요. 이 외에도 가장 또 중심이 되는 이 세 개의 동에서 이 목동이 차지하는 비중이 3분의 1 정도 되죠. 1단지에서 14단지까지 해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런 재건축이 다 완성이 되면 약 5만여 명의 대단지로 형성이 됩니다. 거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이 목동으로 인해서 양천구 전체적인 집가 상승을 가져올 수 있는 호재로 작용하는 부분도 바로 이 목동 재건축 단지에 대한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외에도 신정 뉴타운 거의 완성된 상황에 있죠. 이러한 부분도 지역에 미치는 효과 매우 큰 부분도 함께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특히 이 지역에 대해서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염창역 인근의 1차 역세권에 해당하는 곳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역세권 시프트 사업은 이미 10년 전부터 추진을 해왔는데 지금 현재 걸림돌은 동의율에 있고요. 이런 동의율 부분은 어떤 개발 지역을 가도 모두가 이 부분을 해결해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가시화됐을 때는 높은 프리미엄에 대한 부분을 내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다는 장점, 지금 현재가 매수 타이밍인 점, 전세로 투자하셨을 때 5천만 원 소액으로 접근할 수 있다는 점이 매우 장점으로 보여진다는 부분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지금 이렇게 노율도 어느 정도 지나면 완성될 수 있는 그런 분위기 속에 있는 것도 함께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역세권 시프트 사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면은요, 서울시가 소형주택 건설을 촉진하기 위해 도입한 제도입니다. 1차 역세권은 준주거로에서 500%, 2차 역세권은 3종 주거로에서 300%까지 해서 용적률을 끌어올려서 그 용적률의 혜택의 반은 정부가, 반은 조합원이 가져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업성이 매우 좋은 그런 개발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정책적으로 봤을 때 이런 부분에 의해서 공급량을 늘려보겠다는 그런 방향성을 두고 있기 때문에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이 바로 그곳에 현장에 위치한다라는 부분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기사를 보면은요, 2021년 5월 26일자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재개발에 대한 공급에 대해서 이렇게 매년 계속해서 추가적인 그런 발굴에 대한 거, 그리고 완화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발표를 했고요. 또한 장기 전세 주택 사업을 발전시켜서 서민 주거 안정을 지원하겠다라는 측면에서 볼 때 역세권 시프트 사업에 대해서도 많은 이런 공급량 확보를 인해서 이 지역에 또 개발에 대한 그런 붐이 일어설 거라는 그런 기대감도 매우 무르익어 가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역세권 사업 그리고 노후율 높다는 거에 대한 자료 화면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예, 오늘 소개해드릴 양천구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게요. 투룸 다세대 주택 4층 중에 4층이고요. 2006년 11월에 완공됐고요. 전용 건물 실면적이 약 15평인데 매매 가격 2억 5천만 원, 전세가 2억 원 계약되어 있으니까 5천만 원으로 소액 접근 가능하시겠고요. 규모 있는 주거용 오피스텔 총 18층 규모인데 오피스텔 50세대, 아파트 29세대, 2023년 3월에 준공 앞두고 있는데요. 건물 면적 약 20평인데 분양 가격이 5억 4,900만 원입니다. 부가세 포함 가격이고요. 전세 4억 5천에서 5억 원대니까 전세 투자 시 최소 4,900만 원이면 접근 가능한 매물이다라고 정리해 드리겠습니다.